네, 계속적으로 요한계시록을 또 독서하고 연구하고 설교하면서 우리의 삶의 네 가지의 계절이 우리의 삶을 감싸듯 하나님의 구속사에도 그 흐름 안에 계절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류 역사와 구속사는 획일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계절이 변하듯, 물론 호치민은 계절의 변화가 크지 않지만 우리 대한민국 땅은 얼마나 계절의 변화가 큽니까? 그것처럼 역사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계절별로 표현하면 아마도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봄입니다. 네, 화면을 열어주십시오. 창조와 약속의 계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시작되어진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따스한 관계는 마치 봄처럼 순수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죄가 들어옴으로 이 싱그러운 봄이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곧바로 회복의 약속을 주셨죠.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구원의 씨앗을 만방에 뿌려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여름입니다. 율법과 기다림의 계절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율법이 주어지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한 시간은 마치 뜨거운 여름과도 같았습니다. 이 장렬하는 태양 아래에서 인류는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 앞에 우리들이 얼마나 죄인이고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깨달아갔습니다. 끊임없는 배반과 회개의 반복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여름과도 같은 뜨거운 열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가을입니다. 지금 이 가을의 때를 맞이하고 있는데 복음과 추수의 계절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와 부활로 복음을 완성하셨습니다. 복음의 씨앗은 만방이 뿌려지게 되었고 지금은 전 세계에서 그 열매를 거두는 시기입니다. 혹자는 추수의 전성기는 끝났다고 얘기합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엄청나게 추수하던 추수의 전성기는 이제 끝이 났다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것을 근거 없는 말잔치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화려하게 비치지 않는 곳에서 이미 하나님의 추수는 놀랍게 확산되고 있음을 이번 아웃리치를 통하여 생생히 보고 돌아왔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고 있으며 기독교가 전파될 만한 어떤 근거도 없는 그 척박한 땅, 그곳에서 이미 추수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네 번째는 겨울입니다. 겨울은 심판의 계절입니다. 추수가 끝나면 겨울이 다가옵니다. 이 계절은 모든 것이 멈추는 죽음의 시기인 것 같지만 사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고 의로운 심판을 통하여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 이 계절의 변화 속에 구속사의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가을의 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박 삼 일 아웃리치는 사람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도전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그 결과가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대가 지불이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개척자였던 지금은 파파 할아버지가 되신 그 목사님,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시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멸시 천대를 받으셨으며 예수 믿으신다는 이유만으로 사랑하는 자녀들이 차별을 당하는 그런 감당하기 어려운 대가지불 치르며 그 지역이 하나님께 드려져 추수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을은 백 퍼센트 기독교 마을이 되었습니다. 세상에 널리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지 세계 곳곳에 이러한 추수의 사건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땅에서, 중동 땅에서 이런 구원의 사건은 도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가까이 왔으니 이제 추수의 때가 도래했으므로 생존을 위해서만, 먹고 사는 것에서만 진력하여 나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바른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펴시고 십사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는 다른 천사 하나가 공중에 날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땅에 사는 사람들, 곧 모든 나라와 족속과 언어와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이 한 천사로 말미암아 전파되는데 펜 있으시면 좀 들어주시고 동그라미를 저와 함께 좀 쳐주세요. 나라, 족속, 언어, 백성에게 동그라미를 쳐주십시오. 이곳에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복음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복음은 시대에 따라 변하지 않으며 문화와 국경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선포되어진 복음이 유럽 땅에서 약화되지 않고 아프리카 땅에서 약화되지 않습니다. 동일한 능력으로 잃어버린 주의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강력한 능력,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이 그 복음의 능력을 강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개역개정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마지막 날에 주님, 누구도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믿고 싶어도 믿지 못했습니다 라고 핑계대는 영혼을 향하여 그 거짓말이다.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만드신 만물 가운데 보여졌다. 너희 무지함과 게으름으로 그 구원을 확보하지 못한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는 우리를 주로 말미암아 가깝게 나아가게 하는 여러 많은 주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의 의미를 한 선교사님의 간증집을 통하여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는데, 여러분, 돈 리차드슨이라고 하는 캐나다 선교사님이 쓴 평화의 아이라는 제목의 유명한 선교 간증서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띄워주시죠. 왼쪽에 있는 이 책이 그 책의 원서이고요. 오른쪽은 돈 리차드슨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하는 사진인데, 이분은 아내와 함께 파푸아 뉴기니의 사비족 마을 선교사로 파송이 되었는데, 그 부족은요, 천구백오십 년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식인 풍습에서 자유롭지 못했고, 정말 황당했던 거는 배신을 미덕으로 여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는 부족이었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배신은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짓이잖아요. 근데 그 부족에게 배신이 미덕인 것입니다. 가장 영리한 사람은 가장 가까운 친구를 배신해 죽이는 사람이다. 이것이 그 말의 정서였습니다. 제가 지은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정서 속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강화시켜주는 복음을 전하다가 유다의 배신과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하는 와중에 놀랍게도 사비족은 유다를 가장 영웅적인 인물로 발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나도 그 유다와 같은 삶을 살고 싶다는 사람들의 고백이 줄을 잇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배신이 지혜였기 때문에 선교는 곧 난관에 봉착하게 되었고, 복음은 그 부족 안에 표류하기 시작했으며, 이에 선교사는 절망하기 시작합니다. 안 되겠다. 이 부족에게만큼은 복음이 전해질 수 없을 것 같다. 다 포기하고 캐나다로 돌아갈 찰나 하나님은 그들의 미개한 문화 속에 강력한 복음의 접점을 만세부터 준비해 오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화의 아이라는 전통이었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그 사진인데요. 두 부족이 전쟁 후에 전쟁을 멈추었을 때, 그러므로 평화를 맺을 때 한 부족이 자기들의 아이 중 한 갓난 아이를 적의 부족에게 내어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우리 부족과 너희 부족 다시 전쟁하지 말고 평화하자는 일종의 평화 원칙이 그 사위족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릎을 쳤습니다. 이거구나. 이것으로 복음의 접점을 삼으면 되겠구나. 리차드슨 선교사님은 이 문화적 연결점을 발견하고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평화의 아이입니다. 우리는 그분으로 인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사위족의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복음은 깊이 뿌리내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했고 서로 원수였던 부족들이 화해, 화해하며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 꼼비롱에어의 그 마을처럼 그 사위족도 백 퍼센트 기독교의 마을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나라 성도님들에 비해서 믿는 게 특심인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 토속 문화 안에도 복음과 연결되어지는 연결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늘님, 하늘님, 우리 무속신앙에서 그 유일신 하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 우상을 숭배하고 민간신앙을 이루었죠. 여러분, 그 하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아니지만 성경의 유일신 개념과 맞닿아지는 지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선포할 때 마음에 거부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사 문화와 희생 개념입니다. 죄를 씻기 위한 제의적 행위가 제사라는 방식으로 계속 해왔다는 것이죠. 제가 퀴즈 하나 드릴 테니까 맞춰보십시오. 성덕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그 아들들이 만든 종의 이름은? 네, 제가 어렸을 때 이 얘기 듣고 너무 가슴 막 미어지고 너무 슬픈 거예요. 아들 때에서 아버지 왕의 업적을 기리기 위하여 종을 만드는데 종을 만들어서 타종을 해도 소리가 안 나는 겁니다. 다 부시고 부시고 하다가 어떤 가난한 집에서 우리의 집에서는 드릴 게 이 아이밖에 없습니다 라고 바친 그 아이를 그 뜨거운 주물에 넣어서 종을 만들었더니 청아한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그 종의 이름은 에밀레 종이죠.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이런 희생의 개념들이 이야기로 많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개념이 우리 한국 사람 마음 가운데 제약 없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익인간이 뭡니까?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이 홍익인간은 다른 말로 말하면 모든 민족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 복음과 연결되어지는 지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라 성도님에 비해서 특심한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어떤 인종, 민족, 문화에서 작용되는 절대진리, 복음입니다. 그 복음은 아프리카에서 강화되지만 한국 땅에서 약화되지 않습니다. 그런 복음이면 그건 진짜 복음 아닙니다. 값싼 복음이죠. 복음으로 인해 인생의 소망을 재발견한 사람들이 경험하는 마음의 변화는 세계 공통의 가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중부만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아울리치를 가시면 극소수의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얼굴과 대부분의 저마다의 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얼굴만 봐도 그 얼굴에서 풍겨나오는 그 분위기가 너무너무 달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밝죠. 활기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정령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어둡습니다. 찌들어 있습니다. 그 주관적인 마음의 평가인 줄 모르겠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모든 난제가 이미 해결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얼굴부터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여러분의 얼굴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고 집에 가셔서 거울을 보시면서 나는 몇 점인가, 그 얼굴이 여러분의 현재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계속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다른 천사가 길을 뒤를 따르며 외쳤습니다. 무너졌다. 큰 도성 바벨론이 무너졌다. 이 바벨론은 자기 음행으로 만든 진노의 포도주를 모든 나라들에게 마시게 했다. 세 번째 다른 천사가 그들을 따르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자신의 이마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것이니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어진 것이다. 그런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나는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천사가 큰 도성 바벨론의 무너짐을 선포합니다. 세 번째 천사가 나타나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한 자의 결말을 또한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로마 제국을 의미하죠. 로마 제국은 인류 역사의 획을 그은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시작이 되어 동로마의 역사까지 도합 환산하면 로마의 역사는 천사백팔십 년입니다. 천오백 년에 가깝습니다. 세계 그 어떤 역사도 이 정도의 기간 동안 위세를 떨칠 제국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강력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로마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말을 천사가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 로마는 여기저기서 무너질 징조가 보일 때가 아니라 그 로마 제국의 강성함이 최고조에 달할 때였습니다. 가장 힘이 셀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천사는 지금 바벨론이 무너지고 있다, 로마가 무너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무너짐의 근거가 무엇인가? 여러분, 팔 절 말씀 보시면 중반절부터 이 바벨론은 무엇으로 만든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습니까? 자기의 음행, 동그라미를 쳐주십시오. 자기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강력했던 로마 제국이 점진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음행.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고 가증스럽게 보시는 그 음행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타인의 육체를 욕심으로 탐하는 것, 이것이 음행 아니겠습니까? 음행은 소리 소문 없이 한 인간의 삶을, 단란했던 한 가정을, 나아가 시대마저 완전히 무너뜨리는 사탄의 공격 무기입니다. 즐길 때는 짜릿하고 좋았을 것입니다. 그 결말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까지 이룩되어진 모든 것들이 삽시간에 무너지는 사탄의 공격 무기, 음행입니다. 이 역사학자들은 강성했던 로마 제국이 삽시간에 무너진 이유를 외세 공격에서 찾지 않습니다. 내부의 윤리도덕의 타락에서 찾습니다. 그래서 에드워드 기번이라고 하는 이 로마 시대를 전문적으로 연구했던 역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는 적이 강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도덕적 기반이 붕괴되었기에 무너졌다. 역사학자들이 로마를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놀랍다 못해 충격적이었던 그 당시 타락한 시대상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혀를 끌끌 차며 외세 침략이 아닌 스스로 무너졌구나. 이것이 로마를 연구한 역사학자들의 이구동성의 표현입니다. 로마 초기에는, 초기에는 그 가정이 국가 핵심 단위였습니다. 단단했죠. 예, 가부장의 권위를 가지고 가족을 잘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혼의 관계, 도덕적 문란이 일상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남색 간의 동성애와 혼음, 심지어 여러분 근친상간까지도 예술과 자유의 이름으로 통용되었습니다.
이처럼 문화와 유행이라는 명목으로 윤리가 무너진 사회 가운데 정신과 문화의 타락은 필연과도 같습니다. 가정과 윤리가 무너지면 아무리 크고 강한 나라여도 버틸 수 없다라는 것을 로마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의 은혜와 권세 앞에 단단히 서서 때로 세상적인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그 가정의 힘으로 하나하나 견뎌내고 이루어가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가정이 파괴되어지면 그 가진 모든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여러분의 가정이 중심을 잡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가정이 될 수 있다면 그 어떤 고난이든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가정입니다. 결국 육신의 음행으로 로마가 무너졌고, 더 불행한 것은 영적인 음행으로 교회와 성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온 세속과 물질주의, 이 모든 것이 팔 절에 나온 자기의 음행입니다. 여러분 모두 내 마음과 나의 인생 가운데, 인생 가운데 다가오는 이 모든 음행의 공격 가운데 지지 말고 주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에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들과 예수께 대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또 나는 하늘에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렇게 기록해라. 이제부터 주 안에서 죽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러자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안식할 것이다. 이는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따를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이건 짐승이건 생명이 있는 존재라면 누구나 죽음에 대한 막연한 공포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생가사의 기로에서 중한 수술을 받으시는 성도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교회에게, 교회에게 알리기는 좀 부담스러우셔 저에게만 알려주셨습니다. 그 전날에 이제 전화 통화를 드리는데 목소리가 흐느끼시면서 무섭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왜 이렇게 믿음이 없으세요? 이기셔야죠. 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상황이 바뀌어서 제가 여러분이 그 정도의 중한 수술을 목전에 앞둔 사람이라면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에 대한 세상의 관점은 단절, 이별이기 때문입니다. 그 단절과 이별이 주는 두려움이 만만치가 않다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죽음을 도에 넘치게 두려워하고 죽음을 도에 넘치게 걱정한다는 것은 지금 내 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부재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관점에서 죽음은 전혀 의미가 달라요. 또 다른 시작입니다. 죽어야만 영원히 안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육신의 옷을 벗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의 죽음은 복된 죽음이죠. 예, 여러분, 죽음에 복된 죽음이 있답니다. 근데 십삼 절에 우리 모두가 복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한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이 보이시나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여러분, 주 안에서만 복된 죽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자에게 죽음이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만 죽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심을 믿는 모든 자들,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바보라 여김을 받아도 우직하게 그 믿음의 길을 걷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죽음은 복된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생명의 끈을 놓지 못해서 절규하며 조금 더 살길 원하는 믿지 않은 사람들의 마지막 절규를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 모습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온 죽음의 때를 받아들이고 그때를 위해서 여러분, 이 바울의 그 고백을 우리가 늘 암송해놔야 됩니다. 얼마나 멋있을까요? 주님, 내가 믿음의 경주를 다 달렸습니다. 아니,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아, 진짜 포기할 순간 진짜 많았는데, 아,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는데 주님 끝까지 버텼습니다. 끝까지 견뎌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 순간 우리의 죽음이 복된 죽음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 그날이 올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생각보다 빨리 올 수도 있고 생각보다 더디게 올 수도 있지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삼부 예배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마지막 때 정말 복된 죽음이 되어 죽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그 놀라운 잔치를 경험하는 믿음의 인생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는 보았습니다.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 인자 같은 분이 앉아 있습니다. 그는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들고 있습니다.
그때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 구름 위에 앉으신 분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주의 낫을 보내 추수하십시오. 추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무르익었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분이 그분의 낫을 땅에 던지니 땅이 추수됐습니다. 구름 위에 우리 주님이 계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손에 뭔가 들려있어 자세히 보니 굉장히 예리한 낫이 그 손에 들려 있는 것입니다. 낫은 추수와 심판의 권세를 상징합니다. 바로 그때 어느 천사가 주님을 향하여 주님, 추수의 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고 사인을 드리자 그 순간 예수님이 들고 있던 그 예리한 낫을 땅에 던지십니다. 그러므로 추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알곡과 가라지가 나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내는 바로 그 순간 끝이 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주님이시지만 영원히 기다리지 않으세요. 노아의 방주문은 늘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닫히면 끝나는 것이죠. 낫이 땅에 닿는 순간 이 땅의 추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알곡 성도들은 추수가 됩니다. 그러나 아직 익지 못한 가라지들, 보이는 형식은 존재했지만 열매 없는 신앙의 사람들은 바로 그 순간 제외될 것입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아무리 애원해도 더 이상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수많은 기회가 우리 가운데 이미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중요한 메시지 하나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추수하시는 존재가 주님이십니까? 나입니까? 주님이세요. 감히 우리가 추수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날 주님이 추수하시고 우리는 그 추수를 더 잘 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공로와 성과를 거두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복음 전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불일 듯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해도 됩니다. 그 평생 개종자가 없어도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 박수를 치실 거예요. 내가 네 마음 안다. 늘 시간을 들여 너의 입술로 삶으로 복음 전한 건 내가 안다. 공로와 성과가 없어도 됩니다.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가르치고 사랑의 섬김으로써 사람 하나님께서 이 추수의 자리 가운데 더 많은 열매를 추수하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능력 주셨을 때 쓰임 받으시고요.
건강 주셨을 때 쓰임 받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재정을 부어 주셨을 때 쓰임 받으십시오. 주님께 쓰임 받고 싶어도 내 건강이 허락하지 않아, 나의 능력이 허락하지 않아 그 쓰임 받음에 동참하지 못할 때가 온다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결단함으로 우리 마지막 추수화 때 주님께 귀하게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